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침례를 받은 김종명 형제입니다. 네, 제가 형제가 된 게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는데요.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올 줄 몰랐네요. 네. 네, 간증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북부교회를 다니고 계셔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이제 제 의지와 상관없이 출석하게 되었고, 흔히들 말하는 모태신앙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 저는 이 한 교회만 계속 다녔어요. 다른 교회를 가본 적도 없고, 예전에는 동대문 교회였고 지금 북부교회 한 교회만 계속 다녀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성도님들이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장난꾸러기였는데 그 시절부터 다 알고 계시고, 지금도 장난꾸러기지만 예전에는 정말 더 했는데도 성도님들께서 저를 다 알고 계셨고 많이 또 이뻐해 주시고 지대한 관심 속으로 또 신경을 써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주일학교를 졸업하고 주일학교는 어떻게 그냥 말썽꾸러기로 지낸 채 계속 넘어가다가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 저를 구원을 받게 하려고 많이들 정말 신경을 써주셨는데 저에게는 너무나 그게 큰 부담이었습니다. 저는 한 명인데 성도님들께서는 한마디씩 저한테 하실 때마다 저는 마음이 너무 어려웠고 또 거기다 이제 1대1 교제를 하자고 하시면 저는 더 어려웠어요, 정말. 저에게 1대1 교제 시간은 이제 남들이 이제 상담이라고 할 수 있지만 저는 시간 보내기, 또 어떻게 하면 교제를 빨리 끝낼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만 있었고, 성도님들이 이걸 믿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에 저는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이제 좀 포기하시고 그래 다음에 하자 이렇게 하고 끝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해야 빨리 끝나니까 저는 그렇게 했고, 지금 생각하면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 전도 집회를 한다고 얘기를 들으면 가기도 전에 벌써 저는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리고 전도 집회 말씀 듣고 이제 그 강사님이랑 교제를 하자고 하실까봐 저는 이제 기도할 때 몰래 집으로 나오고 도망가 버렸죠, 저는.
저에게는 참 저에게 구원이란 이 상황에서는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정말 스트레스였고 정말 짐이었습니다, 저한테는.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을 거면 빨리 구원 문제를 제가 해결하고 제가 잘 성장해서 형제로 됐어야 되는 이런 생각을 가졌어야 되는데 저는 반감만 들었고 이렇게 내가 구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거라면 차라리 그 교회에서 얘기하는 나는 구원 안 받았으니까 천국에 못 가니까 차라리 지옥에 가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정말 저에게는 좋은 생각이 하나도 없었어요. 교회, 뭐 구원 이런 쪽은. 그렇게 해서 이제 시간이 또 지나다가 이제 시간이 흘러서 저는 성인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20살이 되던 해쯤에 저는 군대를 가게 되었어요. 군대를 가서 이제 많은 생각들을 하고 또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특히 군대에서 그 가스 화생방을 하는데 저는 정말 아, 내가 죽겠구나. 저는 정말 죽는 줄 알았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제가 교회를 다녀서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거 개념은 제가 확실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나 구원 안 받았는데 아유, 화생방 안 하다가 죽는 거 아니야? 나 죽으면 지옥 가는데 죽으면 안 된다고 혼자 계속 이제 생각하면서 있는데 막상 그 지옥에 가려니까 너무나도 두려웠어요, 제가. 근데 제가 아마 그 화생방 끝나고 제가 아마 복음을 들었다면 그때 바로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정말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나 죽는구나 이런 생각이 정말 들었고 엄청 두려웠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주님의 도움이시지만 저는 군전역을 제가 정말 잘해갖고 무사히 마쳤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군전역을 무사히 마치고 청년회를 출석하는데 어떤 청년분이랑 이렇게 식사를 하는데 제가 교제를 하는 데 있어서 대화를 하다가 어떻게 하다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오래돼가지고 저 구원받아서 저 지옥 가는데 그리고 저는 구원을 제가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뭐였냐면 저는 구원받고도 죄를 지으면 안 되는 줄 알고 있었고 20살이 된 그 나이를 먹었어도 그리고 성도가 되면 또 침례를 받게 되면 형제가 되면 저는 죄를 안 지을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구원을 못 받는데 이렇게 하는데 그 앞에 계시던 분이 저한테 근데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상황에서 근데 성도님들을 보면은 죄를 지으시는 분들을 제가 좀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상하네. 구원 안 받았는데 또 침례를 그분은 어떻게 통과하셔서 받으신 거지? 교회에서 침례를 그냥 잘 주시는 건가? 이런 어렸을 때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분이 여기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 너가 지은 죄도 다 사하여 주셨지만 앞으로 너가 지을 죄도 다 십자가에 못 박혀 감당하셨다는 이 말을 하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 나오고 수많은 복음을 들었지만 이 얘기는 제가 처음 들었어요.
그래갖고 저는 좀 충격이었죠. 그때부터 아, 이런 분이라면 나도 하나님 믿을 수 있겠구나, 나도 구원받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하필 그때 또 주위에 친구들이 해외여행을 막 자주 가는데 나도 해외여행을 가고 싶은데 교회에서 또 선교지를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선교지 갈 때 해외 한번 갔다 와야 되겠다 생각해서 선교지도 2번 정도 방문했는데, 그 방문했을 때 교회를 가는데 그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그 성도님들의 모습을 보는데 저는 아, 정말 여기에도 하나님이 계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참 신기하고, 아, 구원이 받고 싶다, 나도 저렇게 하나님께 국적은 다르고 색깔도 다르지만 나도 이렇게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근데 그때뿐이었어요, 또. 하지만 한국에 돌아와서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또 살고 제 뜻대로 삶이 사라져서 주님을 찾지 않게 되었고, 또 사탄이 주님을 찾지 않도록 엄청나게 저를 방해했는데 저는 사탄의 게임수에 넘어가 또 사탄의 뜻대로 계속 살게 되고 있었죠. 시간이 좀 지나서 제가 몸도 다치고 하던 일도 제대로 다 안 되고 제 뜻대로 되는 게 정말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때 사람이 원래 힘들 때 참 하나님 찾는다잖아요. 저도 이때 좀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어요. 주님을 찾기 시작했고 정말 제 뜻대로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고 정말 그냥 구원받고 싶었어요. 근데 제가 그때 순댓국집을 제가 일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야간에 일하고 주일에도 많이 일을 했기 때문에 교회를 잘 나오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주님께 거래를 했던 거죠. 구원받게 해주시면 순댓국집을 그만두고 교회도 잘 나오고 주님을 잘 믿겠다고. 근데 너무나도 제 어리석은 제 기준과 제 판단에 의한 생각이었고 그렇게 하면 안 됐었던 건데, 그렇게 해서 계속 일을 하다가 또 일을 하는데 일요일에 계속 일을 시키고 교회를 못 나가니까 마음이 너무 어려워서 아, 이렇게 하다가는 안 되겠다. 다음날 출근해서 사표를 쓰고 퇴근할 때 바로 제가 냈어요. 그냥 좀 왜 이렇게 잘했는지 안 했는지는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아직도 드는데, 그래도 바로 위에 상사가 바로는 못 그만두니까 한 달간 일을 해라 하고 하셔서 한 달간 일을 하고 제가 백수가 됐죠. 백수 생활을 하면서 제 뜻대로 된 건 또 역시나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말 아무것도 없었고, 근데 할 수 있는 거는 몇 가지, 주님께 기도하고 또 주님을 찾을 수 있고 성경 읽고 하는 거 말고는 없었고, 나름 제가 성경 그때 막 열심히 그때 제일 많이 읽었었던 것 같아요. 나름 성경 읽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고 이제 형제님들께 저 침례 상담 한번 받아보고 싶다고, 저 구원받은 것 같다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역시나 잘 되지 않았죠. 제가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사도행전 8장에서 내시가 이제 물이 있는데 제가 복음반 그때 나갈 때였는데 복음반에서 이런 복음을 들었었어요. 사도행전 8장에서 8장 복음을 들었는데 내시가 물이 있는데 내가 침례를 받는데 무슨 거리낌이 있냐고 하니까 빌립이 침례를 이제 베푸는데, 그래서 저도 이제 침례식이 이제 다가올 때가 있잖아요, 교회에서 보면은. 그래서 이제 침례식 할 때 교회 앞에 물이 있으니까 저도 침례를 달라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서 상담도 하고 했는데 역시나 당연히 그 상담하러 갈 수도 없었어요, 저는. 네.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 제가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리고 나서 몇몇 형제님들이 요한복음을 읽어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제가 오래전부터 이제 교회에 다니고 주일학교 학생회 청년회 잘 참석하고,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3장 16절 아까 백종원 형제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저도 이 말씀이 없다면 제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저에게 큰 말씀입니다. 제가 다른 사람들이 왜 저 말씀으로 구원을 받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이 도대체 뭐길래 저걸로 왜 구원을 받는 거지? 그리고 복음 집회, 전도 집회 할 때 보면은 허연우 형제님께서는 매일 시작하자마자 요한복음 3장 16절 이렇게 3일을 시작하시던데 저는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정말 저는 그 요한복음 3장 16절 있는데 아, 이게 이 말씀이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구나. 나 때문에 돌아가셨구나. 말씀이 확 깨달아지는 거예요. 정말 정말 신기했고 정말 깨달은 게 제가 깨달은 게 아니라 정말 성령님이 정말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깨닫게 된 게 아닐까. 그 맞죠. 그 너무 감사가 됐어요. 그 이후로도 그 말씀이 이제 요한복음 3장 16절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하나씩 다 깨지는 거예요. 막 그 이후로도 막 이제 성경이 다 들어온 건 아니지만 형제님들과 이제 교제를 하는데 제 안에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제 뜻대로 사는 게 죄라는 거예요. 아, 그런가? 이렇게 낮은 마음으로 있었는데 이사야 1장 3절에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주인의 구유를 알 것만은 이스라엘을 알지 못하고를 그 부분을 딱 읽는데 소나 나귀도 주인을 알아보는데 아, 나 정말 동물보다 못한 그런 아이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들었죠. 그러고 나서 예레미야 2장 13절에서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는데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이 부분을 또 읽는데 아, 내가 주님을 버린 것이고 또 내가 사탄의 웅덩이를 팠구나 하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면서 저는 정말 제가 죄인임을 확실히 깨닫고 회개 기도를 하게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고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다. 또 감사가 너무 되는 거예요. 그냥 말씀이 와닿을 때마다 감사가 되는 그런 마음이 있었고, 요한복음 3장 16절은 참 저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그런 구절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누가복음 17장에 문둥병자 10명이 있는데 10명이 이렇게 예수님께서 이제 다 고치게 해주셨는데 한 명만 와서 감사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나머지 9명은 어디 갔느냐? 그 한 명은 그냥 와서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10명의 죄사함을 다 받았는데 주님께 돌아온 한 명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고 하시는데, 저도 정말 여기서 구원의 확신이 딱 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항상 그 사탄이 저한테 와서 속삭일 때가 있거든요. 성도님들도 그러실 때 많으시죠? 근데 사탄이 정말 종명아 너는 구원받지 않았어 흔들 때 저는 요한복음 10장 27절부터 30절까지 말씀을 떠올리곤 합니다. 내 양들은 내 목소리를 듣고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따르고 나는 그들에게 영생을 주고 그들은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는다. 또 아무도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아가지 못한다. 그들은 나에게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그들을 빼앗아가지 못한다. 그 마지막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딱 이 말씀을 읽는데 사탄은 저한테 이제 올 수도 없는 거죠. 그리고 제가 사탄이 저한테 와서 이제 속삭속삭 할 때 저는 이 말씀 딱 떠올리면 사탄은 진짜 바로 도망가 버려요. 참 너무 감사가 되고 정말 정말 진짜 감사가 되고 너무 하나님이 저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가 돼요. 정말 더 큰 표현이 있다면 쓰고 싶지만 정말 그냥 감사하단 말뿐밖에 할 말이 없고요. 그다음에 저는 그리고 구원을 받으면서 제가 이번에 제가 구원을 받고 침례를 받으면서 느낀 건데 물론 죄사함이나 회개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저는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면, 느끼지 못하면 정말 하나님 아버지와 저와의 관계가 형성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고요. 또 예전에는 이제 성경을 읽어야지 읽어야지 읽어야 돼 이렇게 해서 제 의지랑은 상관없이 이렇게 피고 했는데, 아, 이렇게는 어떻게 사나, 그리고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제가 진정 마음으로 느끼고 나서 그때는 성경을 읽어야지 읽어야 돼가 아니라, 아, 성경 읽고 싶다, 정말 글씨 몇 글씨 차이인데 읽어야 돼야 읽고 싶다, 이 차이는 정말 제 마음에 엄청난 큰 차이라고 생각이 돼서, 근데 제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지 못했다면 전 아직도 성경을 읽어야 돼, 그리고 시간 맞춰서 억지로 피고 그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응원과 기도에 힘입어 제가 정말 구원받고 침례까지 받고 형제가 되어서 너무 기쁜데, 제가 이거는 침례 상담하면서 느꼈던 간증에서 살짝 말씀드리면, 제가 구원을 받아보니까 구원받는 건 참 쉬운데 이게 침례받는 과정에서 제가 정말 어려웠어요. 그리고 저는 구원받기 전에 구원 그렇게 쉬운 거를 왜 못 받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정말 쳐다보기도 싫었어요, 정말. 네, 근데 제가 구원을 받으니까 이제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지만, 구원을 받고 이제 침례를 받는 과정도 침례가 너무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상담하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저는 침례가 받고 싶어서, 그리고 형제가 되고 싶어서, 그러니까 주님의 자녀로 거듭나는 게 아니라 저는 교회에서 형제로 인정받고 싶어서, 그 다음에 구도자의 신분에서 이제 그만 구분당하고 싶어서 제가 많이 서러웠거든요. 근데 구도자의 신분에서 벗어나려고 제가 이제 그거를 탈피하려고 침례 상담을 했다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당연히 제 마음을 아시죠. 그다음 제 마음을 당연히 아시니까 그런 동기로 너가 가서 침례를 받고 싶으면 내가 줄 줄 아느냐, 그냥 이런 식으로 저에게 들렸어요. 그래서 그런지 침례를 주시지 않으시고 제가 그때 또 기도했어요. 제 자신을 정말 내려놓고 정말 주님께 기도하면서, 기도할 때 끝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렇게 끝나잖아요. 근데 저는 항상 그 전에 항상 주님께, 아, 주님 항상 선하게 인도해 주세요. 구원도 주님이 주시지만 침례도 정말 주님이 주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했더니 정말 주님께서 선하게 인도해 주셔서 지금 제가 형제가 돼서 여기서 간증을 하고 있네요. 근데 제가 아는 주님은, 그리고 정말 제가 구원받았다고 바로 침례 주시는 분이 아니었고, 주님께서 저한테 종명아 너가 정말 침례에 순종할 수 있겠니? 라고 말씀하실 때 제가 주님께 네라고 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때 주님은 저에게 침례를 베푸시더라고요. 저는 정말 구원받고 침례 받으면서 그 안에 과정들 속에서 정말 많은 걸 느끼고 많은 걸 배웠어요. 주님에 대한 걸. 그래서 너무 감사가 되고 제가 원하는 게 있고 성도님들도 원하시는 게 있는데 정말 제가 이번에 침례 받으면서 느낀 게 기다리는 거, 저 침례 받고 싶었거든요. 근데 기다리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제 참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가 확실히 있고, 반드시 그것을 이루시고, 저는 그리고 저의 구원과 침례를 통해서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렸고 지금 이렇게 주님께서 방법과 때를 통해서 이루셨기 때문에 저는 확실히 알고 또 그렇게 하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주님을 배우며 순종하고 따르길 원하는 마음이 있고, 신간철 형제님께서 그 주일에 사회 보실 때 요한복음 17장 3절인가? 네, 영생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는데 저는 영생이 그냥 영원한 생명인 줄 알았는데 영생을 가지면 정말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하는 것처럼 정말 주님을 알며 참 교회 안에서 잘 성장해서 좋은 형제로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회사 다니면서 제 회사가 참 좋은 게 그 밥을 먹고 원래 점심 먹고 좀 쉬는데 저희는 육의 양식을 먹고 영의 양식도 같이 먹으라 그래서 큐티까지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 큐티 하면서 제가 또 주님을 알고 배우며 이렇게 되는 제 모습을 볼 때 너무 감사가 되고 이제 제가 침례를 받고 새신자반 그거 거기 가서 배우는데 잘 배우며 이제 교회 안에서 한 지체로 더해져서 이제 성도님들과 함께 주님을 알며 잘 배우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간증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